나중에라도 특강 끝난 다음에도 유튜브는 열어놓을 테니까 <coughs> 들어와서 중간중간 까먹은 거 보세요. 자, 오늘 할 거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코사인 법칙 한 개 더. 코사인 법칙은 이거를 이 상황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지난 사인 법칙은 사인 법칙과 다르게 코사인 법칙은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A, B, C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두 변의 길이와 이거 A 쪽으로 할까요? 그러면 B하고 C를 알고요. 그 다음에 여기 A가 됐겠죠? 그 다음에 요 각도가 코사인 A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구하고 싶은데 내가 아는 거는 B하고 C하고 그 사이에 끼어있는 끼인각을 알 때예요. 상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인 법칙은 달랐어요. 사인 법칙은 원위에 있는 상태에서 ABC가 이렇게 있을 때, ABC가 이렇게 있을 때 두 각의 크기를 알고, 한쪽 변의 길이를 알 때 나머지 요 한 변의 길이 얘를 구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이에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각 두 개가 알고 있어야 되고 변 하나를 알아야 돼요. 그거에 대응하는. 이해됐죠? 근데 얘는 얘하고 얘를 아는 상태에서 요거 X라고 해볼까요? 얘를 알고 싶은 거예요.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끼인 걸 알 때. 그러니까 상황이 달라요. 그 상황 파악부터가 먼저 시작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에서 받은 조건이 이쪽 조건인지 이쪽에 해당하는 조건인지에 따라서 사인 법칙으로 갈지 코사인 법칙으로 갈지를 먼저 판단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외우긴 외웠고 배우긴 배웠는데 적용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간혹가다 나타나는데 가끔 나타나. 이 상황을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상황 파악부터 먼저 하고, 이때 이 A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치 뭐처럼 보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보이지 않아요? 네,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보입니다. 생긴 모양은 여기까지는. 거기에 마이너스 2bc 이러면 뭐처럼 보여요?
곱셈 공식처럼 보이죠? 어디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그치? 곱셈 공식 그 전개한 것처럼 보이잖아? 내가 지금 외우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이 자리에서 그냥 외워버리라고. 그리고 곱하기 코사인 맨 처음에 썼던 그놈의 값 코사인 A를 쓰면 이게 코사인 법칙이에요. 다시 해볼까? 내가 알고 싶은 게 B제곱이야. B제곱을 먼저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써. A제곱 더하기 남은 거 C제곱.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마치 곱셈 공식처럼 써. 2AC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마무리는 코사인 맨 처음에 했던 그 변에 대한 값 B 이런 식으로 외운다고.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외우면 까먹지도 않고 기억도 빨리 돼요. 외우기도 쉽고. 다시 한 번 더. C제곱을 내가 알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쓴다고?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쓴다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됐습니까? 거기에 마이너스 곱셈 공식 2AB 그리고 마무리로 코사인 C 이렇게 쓴다. 이게 코사인 법칙이에요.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 외우는 요령은 조금 이해가 되죠? 네. 사인보다 외우기가 더 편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식은 길게 보여도. 자, 이런 삼각형이 있다고 치자. 여기가 A, B, C 이렇게 생겼는데 아까처럼 나는 요 변을 알고 싶은 거야. 이 C를 알고 싶은 거야. 이 C, X를 알고 싶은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런데 내가 아는 건 A하고 B의 길이를 알고 이 각의 크기를 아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럼 얘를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여기다 수직을 내려서 이 변을 H라고 하면 나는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을 하고 싶다 이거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고 싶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보이는 식이 나오는 거야. 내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애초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고 싶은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근데 내가 아는 길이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니까 얘가 특히 요 직각삼각형에서 완벽한 빗변을 차지하고 있어요. 얘는 BH랑 그 다음에 HC로 갈라져 있잖아요. A 전체는. 그래서 얘는 써먹기가 좀 그렇고 얘가 지 혼자 완전체로 갖고 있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따라서 요 길이가, 이 높이가 뭐예요? B 곱하기 sin C에 해당하겠죠.
이거 이해됩니까? 왜냐하면 sin C라는 게 B분의 요거거든. 그러니까 얘 자체는 B 곱하기 sin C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 요 길이를 계산할 수 있어요. 이 길이를. 이 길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얘는 B 곱하기 코사인 C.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내가 실제로 원하는 얘 길이는 A에서 B 곱하기 코사인 C를 뺀 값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따라서 나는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을 하면 얘의 제곱이 나온다는 걸 활용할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x의 제곱은 요놈 b 곱하기 sin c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 코사인 c 이거의 제곱이다. 이해될까? 여기까지? 피타고라스 정리 그냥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얘는 곱셈이니까 그냥 b제곱 곱하기 사인 제곱 c가 될 거고요. 요 놈은 곱셈 공식으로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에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거 그냥 전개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런데 얘랑 얘는 b제곱으로 묶이죠. 그래서 b제곱으로 묶어보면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게 우리 배웠다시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1이죠. 1. 얘가 요 둘을 합치면 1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 1이고, 아 1이란다. b제곱이죠. b제곱이고 그 다음에 a제곱이니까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요. 요 놈이 1이니까. 됐습니까? 그 다음 그래서 a제곱하고 b제곱 썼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 곱하기 코사인 c가 되는데 이때 x제곱이 원래 뭐였어? 이게 c였죠? 마주보고 있는 각이 c니까 얘가 c란 말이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따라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요 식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거를 돌아가면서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하나씩 하면 저 식이 나오는 거예요. 내 말 이해됐을까요? 무슨 말이죠? 일단 하나만 예를 들어줄 거예요. 아, 피타고라스 정리 갖고 증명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외우는 것도 피타고라스 정리로 외우는 거예요. 생겨먹기를 여기까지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생각하면 곱셈 공식. 이해됐죠? 그럴 수밖에 없다. 식 유도 자체도 그런 것이 나와 있다. 이해됐죠? 네. 요거 외우기 생각보다 쉬우니까 난 개인적으로 사인 법칙보다 이게 더 외우기가 쉬웠어요. 학교 다닐 때.
자, 한번 요거 갖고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가 삼각형 변을 이제 계산해 봅시다. 6번 한번 볼까요? 6번. 자, B는 8이고 C는 4고 각 A는 60도라 할 때, 60도라는 건 3분의 파이. 그때 A 값, 그 다음에 각 B, 각 C의 크기를 각각 구하세요. 이렇게 됐어. 자, 요거를 이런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게 느끼는 학생들이 있어요. 왜냐면 그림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때는 그림이 없어서 어려워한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가 공통으로 한 약속을 기억해야 되겠죠. 삼각형의 각 꼭지점은 뭐로 나타낸다? 대문자로 나타낸다. 그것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린다. 이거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내야죠. 위치 파악을 하려면 지금 내가 뭘 아는지, 요거 요거 요거가 어디 있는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고 이 길이가 C를 얘기한다. 그때 내가 아는 건 B가 8이라는 것을 알고 C가 4라는 것을 안다. 그때 나보고 뭘 구하라고 한다? A를 구하라고 한다. 그리고 요 각도가 60도다. 아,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한 거랑 똑같네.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알 때. 아, 코사인 법칙 얘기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상황 파악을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요거 A제곱은 다시 얘기하지만 피타고라스 정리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곱셈 공식 마이너스 2BC 곱하기 맨 마지막에 코사인 값 붙여주기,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까지 됐죠? 자, B제곱 64, C제곱 16, 2 곱하기 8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60도 외우고 있죠? 얼마? 2분의 1. 이렇게 됐어요. <clears throat> 2분의 1, 2분의 1 없어지니까 8, 4, 32, 32는 32 되고 32를 더하니까 48. 따라서 A의 값은 얼마죠? 4 곱하기 12, 16에 3, 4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 길이가 4 루트 3이라는 걸 알았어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나머지 두 변의 각도 뭐 이런 것들은 각을 사인으로 구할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얘랑 얘를 아니까 이제, 그쵸? 그러면 요거의 사인 값하고 이거의 변의 길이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이쪽에 와보시면 여기 각이 하나 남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를 다 저쪽으로 이항하면 되겠지 않겠어요? 그쵸? 따라서 요 식을 변형해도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코사인 B를 알고 싶다.
코사인 B를 알고 싶다? 그럼 어떻게 돼요? 2AC 분의, 오케이? 자기 앞에 붙어있는 거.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아 C제곱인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식으로 구해도 됩니다. 내 말 이해됐어요? 이항해서 구해도 돼요. 그럼 뭐 아무거나 뭘 할까요? 요걸 해볼까요? 코사인 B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2AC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A제곱은 얼마? A 방금 구했으니까 제곱은 48, C제곱은 16, B제곱은 64, 그 다음 2 곱하기 4루트 3 곱하기 C 얼마였어요? 4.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됐죠? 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된다. 그럼 얘 얼마야? <clears throat> 6, 64, 64? 0이네? 맞죠? 0이에요? 그럼 코사인 값이 언제 0 되죠? 코사인 값 언제 0 돼요? 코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때 0 한번 찍죠. 요 각이 얼마? 2분의 90도 때. 아, 따라서 각 B는 90도구나. 짤없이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돼요? 아, 그러면 얘가 90도였어? 얘가 90도였어? 그리고 얘 60도고, 그럼 얘는 30도야? 이렇게 된다. 내 말 이해됐어요? 하나만 구하면 나머지 짜라락 구해지겠지. 됐어요? 이해됐어요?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는 지금 딱 떨어지게 90도여서 정확하게 0이 나왔기 때문에 아, 90도구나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가령 예를 들면 사인 값 같은 경우 두 가지가 똑같을 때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이거예요. 사인 값이 사인 세타가 2분의 루트 3이 나왔어. 그리고 이 세타가 60도도 가능하지만 120도도 가능해요. 두 값이 똑같이 2분의 루트 3이죠. 왜? 얘를 세타라고 하면 얘는 뭐냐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거든요. 그런데 사인 세타랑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값이 똑같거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따라서 사인 할 때는 요거 조심해야 된다. 값이 두 종류가 나올 수가 있다. 이해됐어요? 왜 두 종류가 되느냐? 요 120도가 아직 180도를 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 말 이해돼요? 삼각형 세 변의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잖아요. 그러니까 나온 값이 180을 넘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가능하다고. 삼각형 만드는 게. 내 말 이해됐어요? 그럴 땐 좀 조심해줘야 된다. 각을 찾을 때. 이해될까요? 네. 코사인 법칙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을 알 때 다른 것들을 다 시간만 주어진다면 차근차근 다 구해낼 수 있다.
이해되시죠? 저기 사인 법칙을 언제 쓴다고? 두 각의 크기와 한 변의 길이를 알 때. 이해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된다. 그 각을 찾는 거를 두 번째 문제에서 물어봐주고 있죠. A가 루트 2고 B가 2고 C가 루트 3 플러스 1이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clears throat> 이때 A각, B각, C각을 각각 찾아봐라 이랬어요. 뭐 하나만 찾아봅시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고. 코사인 A를 해볼까? 이번에는 코사인 A. 코사인 A 어떻게 된다고? 곱셈 공식에 나온 것처럼 2BC 얘를 제외한 나머지. 요 순서대로 위에 올려. B제곱, C제곱, 그리고 자기 거 마이너스 A제곱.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2 곱하기 B 얼마? 2. C 얼마? 루트 3 플러스 2. 이거 뭐 복잡한 게 나왔네? 얘가 들어와서 되려나? 봅시다. B제곱 4, C제곱 루트 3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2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됐죠? 어휴, 이거 숫자가 이상한 숫자가 나올 것 같은데? 4에 루트 3 플러스 1에 얘 제곱하면 4 플러스 2 루트 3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8, 6, 6 플러스 2 루트 3. 그러면 2, 2에 3 플러스 루트 3이고 얘는 다시 2 루트 3으로 묶으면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됐죠? 인수분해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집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얼마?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이 나와요. 코사인 값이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 거 따라서 각 A는 얼마다? 30도다. 이렇게 구하면 되죠. 이해됐을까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요거를 차례차례 하나씩 하시면 된다. 이해됐죠? 오케이? 네. 요게 이제 기본 문제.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약간 여기서부터는 응용이 살짝 살짝 들어가는 건데, 어떤 삼각형 ABC에서 A의 길이는 3이고 B의 길이는 5고 C의 길이는 7이다. 이때 최대각을 구하라 이랬어요. 요게 이제 응용이에요. 최대각이 언제 나오는지를 생각해보자 이거야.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있다고 쳐보세요. 이런 식으로 있다고. 제일 긴 변이 뭐예요? 여기죠. 여기죠. 그럼 제일 큰 각은 어디예요? 어디예요? 이거 바라보는 얘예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제일 긴 변이 바라보는 그 각이 제일 큰 각인 거예요. 우리 사인 법칙의 특징이 뭐였어요? 변의 길이의 비율하고 뭐하고 똑같다고? 그 각의 사인 값하고 똑같다고 했잖아. 근데 사인 값 생각해봐. 이렇게 증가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각도가 커지면 사인 값도 저절로 같이 커진단 말이야. 비율이 좀 달라서 그렇지. 내 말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요 최대각 요거 왜 냈느냐? 여러분들이 삼각형을 볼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지 말고 변의 길이가 제일 클 때가 각도 제일 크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변의 길이가 제일 큰 게 누구야? C지. 여기가 7이면 이 각이 C인 거죠. 그쵸? 그럼 여기가 A, 여기가 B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내 말 이해됐습니까? 그래야 반시계 방향으로 A, B, C 이렇게 돌아가겠죠. 내 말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A가 바라보는 곳이 여기가 3, B가 바라보고 있는 곳이 여기가 5 이런 식으로 자기가 구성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그때 최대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한테 코사인 C를 원한다 이 뜻이죠. 코사인 C를 원하니 얘를 제외한 나머지 거 2AB 쓰시고 A제곱 B제곱 얘네들이 그대로 제곱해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C제곱 자기 자신 거 해주면 돼요. 얘도 외우는 것도 그다지 어렵지 않다. 2 곱하기 3 곱하기 5에 A제곱 9 더하기 25 마이너스 49다. 그럼 얘는 얼마죠? 34니까 34 마이너스 15 이렇게 됐죠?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 아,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 그러면 얘는 그거지. C라는 것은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구나. 3분의 파이 때 2분의 1이잖아. 그쵸? 그리고 180도 넘으면 안 되니까 파이 마이너스죠. 따라서 3분의 2 파이, 즉 120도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제일 큰 각의 크기가 120도구나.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서도 알다시피 잘 보세요. 이 120도가 재밌는 게 얘는 사인 값으로 하면 똑같이 2분의 루트 3이 나와서 헷갈렸죠. 우리가 60도인지 120도인지 헷갈리잖아요. 확신을 할 수가 없잖아요.
내 말 이해돼? 이거 되게 큰 팁이에요. 나중에 꼭 메모해 놓으세요. 그러면 그 헷갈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냐? 코사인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딱 90도를 경계로 해서 정확하게 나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얘가 예각일지 둔각일지 고민할 필요가 없는 애예요. 예각이면 플러스고 190도를 넘어간 둔각이면 무조건 마이너스로 나오는 애예요. 사인처럼 예각도 플러스, 둔각도 플러스 이딴 짓을 하지 않는다고. 코사인은. 내 말 이해됐어? 그러니까 니네가 구하고 싶을 때 있을 때 코사인을 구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거야. 왜? 예각일지 둔각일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코사인은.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 말 이해돼요? 나중에 문제 풀어보면 알 거야. 예각인지 둔각인지 헷갈릴 때가 많아. 문제를 풀다 보면. 그때 코사인으로 구하게 되면 그 고민이 싹 사라져. 이해됐어요? 자, 8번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을 섞어 놓은 거예요. 삼각형 ABC에서 sin A, sin B, sin C의 비율이 7대 3대 8이더라. 그랬을 때 각 A를 구하라. 이렇게 됐어요. 자, 세 변의 길이를 알면 구할 수 있는 게 각이에요. 세 변의 길이를 다 알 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변의 길이를 준 게 아니라 뭐를 줬어요, 이 사람? 변의 비율을 줬어요. A 대 B 대 C가 얘가 곧 얘잖아요. 그쵸? 이게 사인 법칙의 가장 중요한 점이었잖아요. 그쵸? 얘가 7대 3대 8이다. 따라서 계산을 하려면 K자 붙여줘야 되죠. 7K라고 생각하고 B는 3K, C는 8K. 이렇게 비례식을 사용해서 어떤 수식 계산을 할 때는 K자를 붙여줘야 계산할 수 있다. 고등수학 하편에 나오죠. 비례식편에. 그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냥 738로 갖다 쓰면 안 돼. 그럼 답이 안 나온다. 이해됐어? 이건 비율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7일지 3일지 8일지를 몰라. 14, 6, 16이어도 되는 거야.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반드시 K자 붙여줘야 돼. 코사인 A는 이제 암산 어지간히 됐을 테니까 그냥 한번 해봅시다. E, B, C, C 얼마야? 8K. 됐죠? B제곱, 9K제곱, C제곱, 64K제곱, 마이너스 A제곱, 49K제곱. 이렇게 과감하게 해도 됩니다. 어차피 K제곱은 약분될 거예요. 2, 3, 8.
K 제곱에 얘 얼마입니까? 73 74. 뺄셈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64 마이너스 플러스 64죠? 플러스 64 맞죠? 왜 64야? 24죠? 됐습니까? 그래서 8, 3, 24. 따라서 K제곱 K제곱 없으니까 2분의 1. 각도가 2분의 1이다. 따라서 A는 60도다. 3분의 K다. 이해됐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엮어서 계산할 수 있다. 됐을까요? 네. <clears throat> 와, 코사인 법칙 문제를 엄청 많이 해놨네, 이 사람. 굳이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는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씩. 자, 공식도 외울게요. 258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259번 해보세요. 258, 259.